내 친구 캐릭터를 보여주겠다. 어? 전 서버 지존 이런 캐릭이 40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
啊，小许，我给你看一下，我朋友他是一个至尊角色，而且 可能是
야, 길몽아, 잠깐 접속해라.
而且可能是全部服务器都只有他是一个至尊，但是他有40个朋友有这样的至尊角色。
네?
예, 보니까 지금 샤오시가 그랑카인의 저 정도급 되는 캐릭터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두 파티 정도 있어요. 근데 그걸로 살짝 어그로를 끄는 것 같은데, 대만 이 싸가지 없는 놈이 갖다가 한국에다가 과금을 노예?
어, 야, 근데, 아, <laughs> 하나 깠는데 지금 현재 전설 풀에 그 천장으로 받은 게 80번이라서 4장 받을 수 있네요.
왜? 샤오시가 캐릭터 하나 깠냐?
근데 이 저번에 보여줬던 그 군주 캐릭이구나.
형보다 좀 더 많이 했네. 걔 그랑카인 서비냐?
예, 맞는 것 같아요. 구커검, 구경갑, 구티, 3칼투랑가도, 7귀걸이에 4투사 목걸이, 그리고 쌍삼투사 반지네요.
형이랑 장비 다 똑같구만. 샤오시가 지금 자기의 지인의 캐릭터를 오픈을 했는데, 아, 진정한 지존 캐릭터가 뭔지 보여준다고 대만 애들한테.
어떤 거를요? 네。
어, 아, 형님, 337방이네요.
그거 군주잖아. 군주 그거 원래 버프랑 그 방패 들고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네네네.
小许，你是在炫耀你朋友的角色吗？然后光头说他会给你看见识一下最强的至尊角色是什么样的。
오케이? 오케이, 타이완? 아, hero class 36 try. 36 try, 오케이? Legend class 1, 2, 3, 4, 5, 6. 에? 전설 중복만 보여줘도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어? 오케이? 니네 대만의 군주 캐릭터는 군주 스킬과 방패를 차서 방어구가 높은 거지 캐릭터가 스펙이 좋은 건 아니다. 에? 뭐, 못 보냐 이거.
光头说，台湾君主是因为有咒语跟防具，所以很强，但是并不代表他那个角色是最强的。
변신 클래스 중복을 현재의 상황을 봐라. 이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
你们看一下他现在给你们看看的这个角色的变身。
헤이, 야, 이걸 보여줘야 돼. 쟤네한테 그 군주 캐릭이 지배부적이 있냐고 물어봐줘.
台湾，你们君主角色有没有支配符？
새끼가 이거 전 서버에 이거 1, 2층 지배부적 있는 사람이 없어. 오케이?
아, 데스나이트 인형 뽑고 337방이구나.
데스나이트 인형까지 뽑았어. 영혼까지 끌어모았네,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네. 아, 부적이, 이동 부적 두 개 있네요.
이동 부적 2개, 지배 부적도 없고?
네.
통역사님, 한국에서는 이 지배 부적이 없으면은 지존이라고 칭하지도 않는다.
네, 네。
끼지도 못한다고. 이걸 뽑을 수 있으면 뽑아보라 그래. 절대 못 뽑거든. 하나 기대치 3억인데.
光头说， <laughs> 在韩国如果没有支配符的话，就不会称之为至尊，而且它有一楼和二楼的支配符。
台湾你们有吗？
그 지배부적이 없이 지존이라고 칭했다가는 한국에서는 귀싸대기 맞는다라고 정확하게 전해줘요.
嗯，光头说如果没有支配服，这还称为至尊的话，如果是在韩国会被抽一巴掌的。
네, 얘기해주세요.
네, 해드렸습니다.
만약에 저 군주 클래스가 한국에서 방송했으면 걔 쌍욕을 먹었다고 전해주세요. 아, 이 씹새끼가 지배부적도 없이 그냥 일반 부적 두 개 갖다 가오를 잡어? 깡방 뭐 데스나이트 인형 뽑아가지고 뭐 물리방어력 올라간다고? 군어 버프 받아갖고 방패까지 쳐놓고는 씹새끼가 뭔 어쩌고저쩌고 방어 용사 갖다 지랄하고 있나고. 저거 적당히 해야 되는데. 아, 기본도 안 되는 이 새끼가 뭐 대마 적당히 해야 되는데 뭐 과금을 논하고 있냐고. 어? My friend class, 어? You Taiwan no teleport? 아니, 일단 지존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지배부적 있고 시작을 해야지.
光头说君主账号呢，如果没有一张支配服的话，而且在韩国做广告的话，你会被臭骂一顿。
대만은 리니지 M이건 2M이건 W건 돈에서 한국에서는 앞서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그 역사를 자꾸 어거지로 바꾸려고 하지 말아라. 네. 이거 지금 클래스 변신이 컬렉션이 100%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小雪她说她的变身是 <laughs> 100%已经充足的状态，然后请让我们看一下你的变身收藏是多少百分比的。
샤오시 오케이? 100%? 까봐. 클래스 까보라 그래요 지금. Perfect class and spec.
小雪可以让我们看一下你的变身收藏品吗？
저 새끼 100% 아니지 길몽아. 모니터를 해봐봐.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1tier잖아. 1tier 무기잖아. 저 새끼는 커금이고 9짜리 2tier는 너 개나 소나 다 있는 거고, 아예 매물이 없는 이건 무기인데 사이아 같은 경우는. 영웅변신 5개 빵꾸라고? 에, 통역사님 정확히 전해주세요. 저런 애가 한국에서 방송했으면 진짜 귀싸대기 그 자리에서 맞았다고.
네.
이 새끼가 영웅 빵꾸가 5개인데 지존을 행세를 해? 거기서 기본 사이즈가 나오는 거거든 사실. 그거 맞잖아 여러분들. 뭐 영웅 빵꾸 5개가 뭐 억지방어고 존나 올려놓고 뭐 지존 행세를 하고 있어.
아, 네.
啊， <laughs> 小雪，你的英雄空缺有5个吗？
영웅 빵꾸 5개.
然后你的这种程度还在韩国做广播的话，你就会被臭骂一顿的。
기본적인 사이즈부터가 틀리다.
光头说他现在给你看的这个账号吧，他已经是100%全部都有的账号，所以基本上跟你是不一样的。 네, 말씀드려.
아니 적당히 해야지. 뭔 빵꾸 새끼가 와가지고 뭐 저 가오를 잡냐고. 빵 맞으려고. 어? 백백은 본 적은 있어? 이런 게 돼야 지존인 거지. 나도 백백이 아닌데 지금.
영웅 5개 빵꾸, 희귀 2개 빵꾸네요.
존나 빵꾸 저 세븐 빵꾸네. 씹새끼야. 세븐일레븐도 아니고. 어? Perfect class perfect. 에? Perfect 돌.
엔드 스펙터, 오케이? 샤오씨 그딴 족밥 캐릭으로 갔다가 다음부터는 지존이라고 함부로 칭하지 말라고. 어? 그건 NC에 대한 기본 매너가 아니라고.
啊，光头说：“小雪，你的那种烂账号不要在我面前炫耀了。如果再次炫耀的话，就会被 NC 作为笑话，会被耻笑的。근데 지금 대만 사람들이 말을 하는 게 문준이 <laughs> 7강 무기밖에 없는데 7강 무기로
이거는 1tier 무기고 매물이 없다.
光头说那个七强的武器已经是最高级的武器，而且在全部服务器里只有一个，所以它是加强不了到九的。所以现在七已经是最高好的了。
나도 시청자분들 장난하는 게 아니라 나도 군주였잖아. 380방 나왔어. 뭔 말인지 알아? 내가 지금 기사인데 310방에 나오는데 맞잖아. 제 것도 구침대로 갔다가 지금 한국에서는 방송하는데 욕 뒤질나게 먹고 있는데 지금 하루에 왔다가 무기로 갔다가 한 200번을 갈굼을 당하는데 뭔 씨발 국허검 갖다가 뭔 저 가오를 잡고 있냐고 이 개새끼들이 이게.
光头说，如果在韩国拿着二等级的武器跟 <laughs> 九强的话，是会被取笑的。
그 방금 군주 클래스 캐릭터 깐 서버를 파악을 해놨으니 너네는 전체 이전 나왔으면 초토화 준비하라고.
네. <laughs> 光头说，刚才给你们看的那个账号已经看好了吧？如果世界大移民出来后，你们就要小心灭族了。
이관론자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통역사님 문주방송 도우면서 대만욕 무지 느시겠네요.